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자, 오늘은 HGUC 뉴 건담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발매는 2008년 3월에 했고요. 그리고 엔가로는 2,500엔이고 국내에서는 약 25,000원에서 한 30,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등장은 기동전사 건담 역습의 샤아라고 하는 인기 극장판에서 했고요. 파일럿은 아무로 레이, 예, 건담의 파일럿이자 뉴타입입니다. 뉴타입은 뭐라 그래야 돼? <laughs> 서로를 이해하는, 서로를 느끼는 그런 존재라고 하죠. 그래서 이 기체 자체는 이제 아무로 레이가 직접 기초 설계를 하고 NYM에서 흘러들어온 정보로 사이코 프레임까지 탑재를 한 기체입니다. 뭐 아무로 레이에게 딱 맞게 만들어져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 그런 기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그래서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저는 9점 줄까 합니다. 예, 프로포션, 외관, 그리고 색조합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만 판넬 이펙트 파츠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뉴 건담의 일단 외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듬직해 보이는 이 떡대. HG 중에서도 일단 좀 큰 사이즈에 속합니다. 이 친구 뉴 건담 자체가 역습의 샤아 전체가 좀 큰 편인데요. 뭐 전체적으로 새하얀 느낌. 그래서 뭐 하얀 악마 충분히 그렇게 불릴만 하고요. 그리고 원래 파란 색깔, 빨간 색깔, 노란색에서 이제 검은색 계열로 이제 많이 좀 바뀐 게 눈에 띄죠. 일단 노란 색깔이나 뭐 있긴 한데 뭐 그냥 검은색이 더 중시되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얼굴부터 천천히 보겠습니다. 카리스마 있는 이 얼굴 아주 돋보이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뉴 건담 얼굴 자체가 좀 잘생긴 편이긴 합니다. 뭐 디자인적으로 잘못되면 좀 뚱해 보이긴 하지만 일단은 이 페이스 슬릿이 원래 두 줄이 평균적인데 세 줄로 되어 있다는 게 일단 독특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신기한 게 하나 있다면요, 이 머리가 잘 안 빠지나? 아샤, 나왔다. 이렇게 파츠가 통짜입니다. 투구 전체가, 머리 전체가 통짜예요. 그 머리의 안쪽도 얘도 하얀 파츠 통짜입니다. 그냥 입술만, 혓바닥만 좀 있고, 이런 식으로 조립이 굉장히 간편합니다. MG에서도 시도하지 않았었던, 네, 이 뉴 건담이 최초로 시도했던 그런 조립 방식, 머리 조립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목을 치켜드는 뉴 건담뿐만 아니라 역습의 샤아 시리즈는 다 이렇게 갖고 있죠. 목을 치켜들 수 있는 기믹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몸통은 굉장히 각지고 그리고 뭐랄까 중후한 느낌?
약간 클래식한 느낌? 좀 강하네요. 아, 근데 제가 처음에 이 뉴 건담을 만져봤을 때 그게 2008년 말 좀 안 돼가지고 처음 만져봤었는데요. 예, 요 노란색이랑 빨간색이 실인 줄 알았어요, 처음엔. 근데 분할이더라고요. 파츠 분할? 깜짝 놀랐습니다. 덕트 노란색으로 일단 파츠 분할되어 있고, 이 어깨에 있는 실, 이 초록색만 센서만 실로 되어 있고, 예, 나머지는 다 파츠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하죠? 아, 그리고 팔 같은 경우도 이 뭐 굉장히 심플한 것 같지만, 새하얗고 그냥 심플한 것 같지만 어깨 같은데 이 안쪽에 짜잘한 파츠까지 다 파츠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팔은 조금 독창적이죠. 일단 아무로의 그 뉴타입 마크, 그리고 파츠 분할, 그리고 팔두께 빔사벨까지, 슬라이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빔사벨을 꺼낼 때도 아주 간편하게 꺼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팔 자체도 퀄리티가 높은데, 손! 일단 이렇게 사사비를 때리기 위한 주먹손이 하나, 한 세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손이 또 편손이 왼쪽에 편손이 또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빔사벨을 들 수 있는 무장손이 하나 들어있고, 그리고 지금은 여기 끼워져 있지만 네, 빼서 보면 이렇게 라이플 손도 하나, 오른쪽으로다가 라이플 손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안 껴져. 됐다. 자, 이렇게 라이플 손까지 총 그럼 5개의 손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5개의 손. 그러니까 뭐 은근히 손도 많은 편인 거예요, 이 친구. 자, 그리고 허리 스커트 부분이죠. 네, 스커트 부분은 뭐 얘야말로 정말 심플하네요. 하얗고, 여기도 하얗고, 여기는 뭐 파츠 분할로 빨갛고, 원래 요 덕트 부분, 이 약간의 버니어 부분 여기 같은 경우 노란색인데 분할은 조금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 V자도 원래 노란색인데 분할이 조금 안 되어 있네요. 실도 없다는 건 조금 아쉽지만 뭐 그냥 넘어가도록 하죠. 자, 다리 같은 경우는 좀 되게 올드합니다. 예, 뭐 볼관절에다가 뭐 내부에 허벅지는 프레임도 있어요. 예, 간단하게 프레임도 들어가 있고 허벅지는. 네, 다리 부분 쪽 내려가면 곡선이 좀 살아있는 좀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제 종아리 부분에 예, 이렇게 버니어가 내부 버니어까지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발목 안쪽엔 거대한 프레임이 들어가 있는데 뭐 발목 가동률에 큰 도움을 주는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럼 외형 간단하게 백팩까지 한번 봐야겠군요. 예, 백팩을 빼먹을 뻔했어요. 이 가운데는 하이퍼바주카 수납부고요. 예, 오른쪽은 핀판넬 수납부, 여기는 대형 빔사벨 수납부네요. 파츠 분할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분할되어 있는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버니어도 마찬가지 분할이 되어 있군요. 자, 그러면은 외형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무장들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자, 무장으로는 어디 보자. 일단 빔 라이플이 있고요. 빔 라이플이 하나 있고, 그리고 쉴드가 있고, 빔 사벨이 아까 팔뚝에 있었고, 그리고 대형 빔 사벨이 백팩에 있고, 그리고 하이퍼 바주카가 있고요. 하이퍼 바주카, 그리고 빔 판넬에 헤드 발칸이 있습니다. 차근차근 좀 보겠습니다. 일단 빔 라이플. 저는 이 빔 라이플 사실 요즘 거는 파츠 분할 많이 안 되어 있잖아요. 좀 깜짝 놀랐습니다. 위에 검은색으로 파츠 분할이 되어 있는 데다가 손에는 고정하기 위한 돌기까지 들어있고요. 이거 깜짝 놀랐죠. 이거는 정말. 그래서 라이플용 손에다가 쥐게 되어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수납은 따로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이퍼 바주카 먼저 볼게요. 하이퍼 바주카 MG 버카에서는 신축 기믹이 있습니다. 신축 기믹은 없고요. 그리고 손잡이 가동이 가능하게끔 돼서 수납할 때 훨씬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주카의 탄환 부분들 파츠 분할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데다가 검은색깔 라인까지, 라인이 아니라 검은색깔 뒷부분까지 전부 다 파츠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바주카 앞쪽은 뭐 그냥 심플하네요. 네. 수납은 간단합니다. 백팩 사이에 이렇게 생긴 슬라이드해서 저렇게 생긴 파츠에 슬라이드를 해서 조인트를 맞춰서 끼워주면은 가동까지 가능하게끔 이렇게 수납이 되니까 간단하게 수납을 해줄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이 쉴드. 쉴드 일단 유니콘 마크, 이게 아무로 마크였나요 이게? 네, 유니콘 마크도 달려있고요. 덕트까지 파츠 분할되어 있고 내부까지 파츠 분할이 되어 있고, 앞으로 쭉 나오면 beam gun과 grenade까지 다 파츠 분할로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팔뚝에 간단하게 끼워줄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팔뚝에 간단하게 끼워줄 수가 있고 슬라이드식으로 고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에도, 팔꿈치 부분에도 슬라이드하는 고정 부분이 있기 때문에 쉴드를 어느 쪽으로든 내가 자유자재로 이렇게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 빔사벨. 빔사벨 일단 팔뚝에 아까 어떻게 꺼내는지 잠깐 보여드렸었죠. 이렇게 뒷부분을, 팔꿈치 부분을 슬라이드 한 다음에 사벨을 뽑아줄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뽑아줄 수 있고요. 빔 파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HGUC에 들어가 있는 것과 동일한 게 딱 한 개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빔사벨 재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대형 빔사벨 백팩에 들어가 있는 녀석이고요. 자, 이렇게 가드 부분이 오픈까지 되는 좀 고급형 빔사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빔들이 뿜어져 나오는 형태를 재현한 이 빔 소드라고 해야 될까 이게? 네, 이런 빔 파츠가 하나 들어있고 꽁무니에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네, 여기도 하나 쏙 해가지고 이렇게 빔사벨 역시 멋져요. 대형 빔사벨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죠. 핀 판넬입니다. 핀 판넬. 자, 핀 판넬. 원래는 이게 백팩에 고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맨 끝부분과 몸쪽에서 두 번째를 펴면은 핀 판넬 이렇게 고정하는 형태까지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를 빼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핀 판넬. 요 실이 두 장 붙습니다. 예, 바깥쪽 노란색은 실이에요. 그리고 바깥쪽에 뭐 그렇게 특출난 그런 디테일은 없고요. 이 내부에 이런 버니어 부분 같은 이런 짜잘한 부분이 파츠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부에 조인트를 숨겨놓는 것으로 해서 숨겨놨다 뺐다 요걸로 이용을 해서 핀 판넬끼리의 고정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좌우로 이렇게 마음대로 펼쳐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일단 내부 중요합니다. 내부 일단 디테일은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내려갈수록 오, 좋네요. 심지어 접었을 때 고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전개까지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이 모든 핀 판넬 6개가 모두 이렇게 전개할 수 있는 가동식 핀 판넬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아주 마음에 든다고 할 수 있겠어요. 중요한 게 하나 있다 그러면요, 이 내부에 보면은 여기 짝대기가 3개 그어져 있죠. 세로로 짝대기 3개가 그어져 있는데, 내부에 보면은 짝대기 1개, 그리고 2개, 그리고 3개입니다. 1, 2, 3번 판넬이 있습니다. 해서 일단 정면에서 봤을 때 이걸 어떻게 연결을 해야 이쁘게 연결을 하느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자, 일단 핀 판넬 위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개는 일렬로 되어 있고, 또 위에 올라가서 두 개 일렬, 그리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예, 일단은 번호를 좀 알려드릴게요. 1, 2, 1, 2, 3, 3입니다. 아까 그 짝대기 있죠? 짝대기 1, 2, 3 구분을 하면은 1, 2, 1, 2, 3, 3. 네, 하나, 둘, 하나, 둘, 3, 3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은 이 순서대로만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이쁘게 핀 판넬을 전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칸. 발칸도 이것도 뉴건담의 헤드 발칸은 원래 극중 설정상은 이게 머리에 있는 게 90mm였대요. 90mm 헤드 발칸. 근데 극 후에, 극 중이 아니라 극 이후에 60mm 발칸으로 이제 개선이 됐다. 개선이 아니라 수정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매뉴얼에도 90mm라고 하는 거 보면 일단 저는 90mm라고 할랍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무장까지 봤으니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가동률을 좀 봐야겠어요. 일단 뉴건담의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어깨 가동률입니다. 어깨가 올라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네, 벌써 2008년이면 벌써 7년 전 HGMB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굉장히 크게 크게 움직인다는 게 장점이죠. 팔꿈치는 90도보다 조금 더 가동되는 수준으로 그렇게 뛰어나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허리는 볼관절이고요. 예, 살짝 눌렀다가 살짝 뽑아서 이렇게 가동시켜주면 자유자재로도 움직입니다. 폴리캡으로 고정이 되어 있지만 강도는 꽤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고정성이 좀 좋은 편이고요. 고관절은 볼관절입니다. 은근히 그렇게 많이 움직이는 편은 아닙니다.
여기서 앞으로 가기가 안 돼요. <laughs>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다리를 그대로 앞으로 올 수가 없습니다. 예, 구조의 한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올리는 건 또 잘 올라가니까 뭐 그렇게 크게 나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무릎 같은 경우는 관절이 1개 그리고 2개 90도 조금 넘게 가동이 됩니다. 그리고 무릎 내부에는 이렇게 몰드까지 있어서 이렇게 실린더 재현까지 해놨고요. 가동되는 실린더는 아닙니다. 고정 형태예요. 그리고 발목은 이제 안에 축관절이 하나 있고 그리고 볼관절이 하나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겉에 커버가 좀 커서 그런지 그렇게 큰 가동률은 기대하기가 힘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가동률까지 봤으니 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이번엔 특징 기믹을 좀 볼 텐데요. 이 HGUC 뉴 건담을 조립하고 나면요, 백팩에 핀 판넬 고정하는 파츠가 남습니다. 이렇게 파츠가 두 개인데 이 두 개가 남습니다. 매뉴얼에 X 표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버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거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버리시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 그 이유, 이 백팩에 대형 빔사벨 고정부를 떼어낸 다음 남는 판넬 고정부를 끼우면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에 핀 판넬을 하나씩 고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라는 건 뉴건담 더블 핀 판넬을 꽁으로 그냥 재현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더블 핀 판넬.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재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네버 버리지 마십시오. 네, 절대 버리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제 액션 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식 포즈를 좀 따라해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매뉴얼을 좀 구해왔는데 이건 기본 스탠딩 포즈고요. 액션 포즈, 사벨 포즈네요. 그리고 밑에도 바주카, 안에는 박력이 좀 부족한데 그냥 오늘은 뭐 간만에 제 임의대로 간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해볼까요? 저 라이플 포즈를 원하거든요. 저는 간만에 뉴건담은 자고로 사격 아니겠습니까? 라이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뉴건담을 가장 인상 깊게 봤던 게 그 뭐지? 그 공장에서 막 나와가지고 이제 지원해줄 때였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핀 판넬을 빼야 되니까 좀 그렇고, 핀 판넬을 그대로 가진 상태에서 좀 어떻게 따라할 수 있을까? 적당한 포즈 없을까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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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포즈의 혼이 온다. 포즈의 신이 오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핀 판넬이 살짝 뭐랄까 한쪽만 딱 펼쳐진 것 같은 그런 날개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핀 판넬에 이 널찍한 저거를 이용을 해야 돼요. 뉴 건담은 그래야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오케이. 살짝 각도가 요거네. 요거다. 왔다, 왔다, 왔다. 각도의 신님 왔다, 왔다. 좋았어. 카토키 아저씨. <laughs> 농담이고요. 오케이. 아, 좋다. 아, 이 각도 좋네. 각도 좋구요. 아, 베스트 포즈네요. 아, 좋다. 네, 됐습니다. 아, 라이플 포즈 완성. 자, 오늘은 HGUC 뉴 건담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뉴 건담을 이제 반다이 최후의 보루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한 번 내더라도 정말 고품질, 언제나 항상 고품질로 내려고 하는 게 보이기 때문이죠. 이 HGUC 뉴 건담도 나온 지 벌써 7년이지만 벌써 7년이에요. 지금 프라들과도 견줄 수 있는 그런 품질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더군다나 일단 신의 한수, 핀 판넬 6개 모두 가동. 여기다가 이제 이펙트 파츠만 껴줬으면 완벽한 건데, 아, 그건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뉴 건담 중에 HWS가 있거든요. HGUC 헤비웨폰 시스템이 있는데 그걸 사시면 뉴 건담 재현, 헤비웨폰 시스템 재현 둘 다 가능합니다. 그것도 한번 생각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채널 구독하시면 보다 빠르게 새로운 영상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는 건담홀릭의 재룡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즐거운 프라생활 되시고요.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빠빠시.